아, 애들이 일한 지 벌써 한 달이나 돼버렸네. 월급이 원래 백만 원인데 사 대 보험 제하면 구십만 원만 줘도 되겠지? <laughs>
월급 받을 때 초보, 중수, 고수. 초보. 사장님! 오늘 월급 받는 날이죠?
어, 동산아 왔구나. 그 월급 받는 날이긴 한데 동산아, 근데 내가 여기 월급에서 살짝 좀 빼야 될 것 같아.
어, 뭘 빼요, 사장님?
아, 동산이가 우리 편의점 와가지고 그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막 병 깨고 막 청소 이상하게 하고 막 화장실 그거, 아, 상상도 하기 싫다. 네가 얼마나 와서 사고를 많이 쳤냐. 그 편의점에 있는 거 그냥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그냥 그냥 다 꺼내서 다 처먹고 앉았고.
아니, 그거는 사장님이 유통기한 지나면 저한테 준다고 하셨잖아요.
유통기한이 지나야 주지. 유통기한이 지나지도 않았는데 그걸 그냥 먹으면 어떡하니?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이 썼대. 어? 아유, 동산아, 정말 좀 잘 좀 하자 우리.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니, 죄송할 건 아니고 그냥 내가 그만큼 많이 그 손해를 봤다 이거지. 그래서 미안한데 그 월급에서 살짝 깠어.
어? 아니, 월급을 왜 빼요?
농담이야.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자 여기. 응?
음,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어, 사장님, 원래 월급 백만 원 아니에요?
응.
근데 구십만 원밖에 없는데요.
아, 동산아, 너 이런 거 처음 받아보는구나. 원래 백만 원에서 이제 사 대 보험료 어, 십 퍼센트를 떼서 주는 거야.
아, 그걸 빼면 구십만 원이구나.
그렇지. 그, 그러니까 이게 딱 이렇게 널 주는 거야. 구십만 원.
알겠습니다, 사장님.
어.
감사합니다.
어, 잘 가봐.
네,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네.
어, 에이, 에이.
중수.
선생님, 부르셨습니까?
어, 우리 시황 왔어?
아, 아니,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미천한 저를 데리고 일하느라 아유, 손해도 막심하실 텐데. 아유.
아유, 뭔 소리야. 우리 시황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지금 우리 편의점 아주 그냥 아주 떡상이야, 떡상.
아, 감사합니다.
역시 시황이밖에 없어.
아, 아닙니다.
고생했다. 자.
아, 이 월급을 저한테 주셔도 되는지, 아, 제가 이걸 받아도 되는지, 아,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받아.
아, 예, 예, 예.
너도 일을 하자. 배불리 마셔라.
아, 예, 예.
그래.
한번 확인이라도 제가 한번.
그래, 그래.
예. 사장님, 혹시 미천한 제가 왜 감히 이 돈에 코를 한번 달아도 되겠습니까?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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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예, 구십만 원밖에 안 들어와 있어가지고, 예, 이게 왜 구십만 원인지.
아, 아, 시황이 원래 월급이 백만 원이잖아.
네네.
근데 그 사 대 보험료 떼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사 대 보험을 뗐구나.
어, 그러면 이제 구십만 원이 맞지.
네, 사장님 혹시 미천한 제가 감히 제안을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제한?
네. 제가 사 대 보험을 안 하고 돈을 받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 대 보험을 안 하고 받겠다고?
네, 가입을 안 하고 제가 사장님께 그냥 돈을 받겠습니다.
괜찮겠어?
옆 동네 편의점에서 일할 때도 그렇게 했었습니다.
아, 옆에서 됐어?
예, 예.
그러면 뭐 그렇게 하는 걸로 그러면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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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역시 시황이가 역시 크게 될 놈이라 뭘 달라.
저도 좋은 게 좋은 거라.
음, 그래.
<laughs>
그러면 딱 백만 원 여기 있네.
아, 이, 아, 이 백만 원을 제가 감히 받아서 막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 받아가도 되겠습니까?
아유, 괜찮아. 네 돈이야, 네 돈. 다 나가, 다 가져. 세상을 가져.
아, 예. 아, 예, 예. 아, 이걸 감히, 아, 아닙니다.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가라.
충성.
충성.
아, 예.
고수. 사장님, 월급 받는 날입니다.
어, 그래, 광자야. 어, 그래. 그동안 수고 많았다. 자.
네, 감사합니다.
음. 왜? 내가 뭐 필요한 거 있나?
월급 명세서도 주셔야죠.
아, 월급, 아, 그거 줘야지. 어, 여기, 여기.
네, 한번 체킹해 볼게요.
아니, 굳이 체킹을
기본급에 복리후생, 기타, 그리고 고용보험, 국민연금, 건강보험, 뭐 산재보험, 산재보험, 산재보험은 사장님께서 백 퍼센트 담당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내라고?
네.
어, 아, 아닌데, 그 사 대 보험은 그,
사장님, 산재보험은 사장님께서 백 퍼센트 내시는 걸로 확실합니다.
아니, 내가 내는 게 맞나? 아, 아,
아, 무식하셔도 왜 이렇게 무식하실까?
아, 아무튼, 어, 알았어. 내가, 내가 해야지. 어.
네, 바로 수정해 주시고 월급도 다시 체킹해서 다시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그, 그래, 했다.
네, 오늘까지 부탁드릴게요.
어.
네.